버스가 급출발하는 바람에 아버지가 넘어지셨어요. 어떻게 하죠? 피해자의 자녀분이 실제로 저희 사무실에 문의 주신 내용입니다. 이렇게 버스에서 급출발, 또 급정거 사고로 다치는 일 정말 흔하게 발생하는데요. 대부분 이 손을 짚거나 엉덩방아를 찧으면서 손목이나 허리가 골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당황스러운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내용, 대중교통사고 시 대처 방법과 보험 접수가 거절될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대중교통사고가 발생하면, 특히 버스에서 발생한 사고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주위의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당황해서 무작정 버스에서 내리거나 또 아무렇지도 않게 의자에 앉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조금 흐르면서 이 당황스러운 마음이 좀 가라앉기 시작하면 갑자기 통증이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그제서야 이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보험 접수를 요청하니까 버스 회사는 어떤 입장일까요? 멀쩡하게 걸어가 놓고는 무슨 말이냐? 버스에서 다친 거는 맞냐? 이렇게 되물으면서 사고 접수를 거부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사실 이 손목이나 발목처럼 팔다리가 골절되는 경우에는 즉각적인 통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별로 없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허리가 골절되는 경우에는 이야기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사고 직후에는 조금 지나면 어느 정도 보행도 가능하고 또 나타나는 증상이 좀 허리가 화한 느낌, 또 삐끗한 정도의 비교적 가벼운 통증으로 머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이동하는데요. 막상 집에 가면 어떨까요? 갑자기 허리에 극심한 통증이 찾아오고 또 걸음을 걸을 수조차 없어서 일일구를 타고 병원에 가게 됩니다. 너무나 명확한 사고지만 이런 사소한 행동 때문에 어쩌면 교통사고 자체를 부정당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이런 불상사를 대비해서 어떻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먼저 사고가 났다면 즉시 버스 기사에게 이런 상황들을 설명하고 적절한 조처를 해줄 것을 요구하셔야 합니다. 거기에는 회사에 연락해서 버스 조합에 사고 접수를 요청하는 등의 초반 대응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하차 출입문 위에 버스 운전기사의 이름과 또 회사가 적혀있는 운전 자격증명 카드를 찍어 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증거를 잘 수집해야 하는데요. 버스와 같은 대중교통은 차 내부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사고가 난 시간과 위치 등을 기록하셔서 추후 필요하다면 해당 영상을 확보하셔야 합니다. 혹시 사고 당시 목격하고 또 도와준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럼 그에게 연락처를 좀 부탁할 수도 있겠죠. 사고 당시 상황은 이 과실을 산정하거나 이와 같은 업무를 처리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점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고가 났다면 즉시 병원에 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척추가 골절되는 경우에는 단순 엑스레이로는 골절을 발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록이 있으면 추후 발견되는 진단에 대해서 연관성을 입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방문하셔서 이 버스가 급정거해서 뒤로 넘어졌다처럼 사고 경위를 구체적으로 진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 사고가 났을 때 경찰에 신고하는 것은 어떨까요? 사실 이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사고 기록이나 버스 공제조합 접수만으로 이 보상 처리는 가능하기 때문에 비교적 좀 경미한 부상이고 또 회사랑 원만한 합의가 가능하다고 판단되신다면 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기사가 과실을 인정하지 않거나 처리가 오래 지속돼서 힘들 것 같다면 이를 대비해서 미리 신고해 놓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종 서류들을 잘 보관해야 하는데요. 추후 합의금을 산정할 때 우리가 직접 지불한 비용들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병원이나 약국의 영수증, 또 보조기 영수증 같은 서류들이 있겠죠. 특히 약제비 영수증은 약국에 갈 때마다 발생하기 때문에 잘 모아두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접수를 요청했는데 보험회사에서 거부하는 경우라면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즉시 경찰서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조사가 시작되면 경찰이 사고 경위 확인을 위해서 씨씨티비 영상을 확보할 것입니다. 우리가 임의적으로 회사에 요청한다면 그들이 거부할 수 있겠지만 공권력이 개입된다면 줄 수밖에 없겠죠. 혹시 처음에는 다 접수해 줄 것처럼 이야기를 했다가 나중에 말을 바꾼 경우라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먼저 병원에서 진단서를 발급받으시고 관할 경찰서 교통사고 조사계로 가셔서 사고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때 사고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과 앞서 확보한 증거 자료들을 진단서와 함께 제출하시고 교통사고 접수증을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과정에서 기억해야 될 권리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직접 청구권입니다. 자배법 제십 조 보험금 등의 청구에 따르면 피해자는 보험회사 등에게 상법 제백이십사 조 제이 항에 따라 보험금 등을 자기에게 직접 지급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회사가 접수를 거부한다면 화면에 나오는 필요 서류들을 준비하신 뒤에 버스공제조합에 방문하시거나 또 팩스를 통해서 직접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대중교통사고, 특히 버스에서 발생한 사고의 경우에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또 보험 접수를 거절한다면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나요? 하지만 접수가 되었다고 안심하긴 이릅니다. 또 다른 어려움이 남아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왜 공제조합이 보상받기가 어려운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된 실제 사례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기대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보험 소비자의 권익보호 세무상이었습니다.